새벽 운동이 당신을 죽일 수도 있다. 이른 아침 5km만 뛰면 하루가 달라진다라는 말 들어보셨죠? 하지만 이 영상 보기 전에 무조건 뛰어나가면 큰일이 납니다. 왜냐고요? 오늘 제가 폭발적인 사실 하나를 들고 왔거든요. 바로 새벽 운동이 이 사람들에겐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혹시 수면 부족, 고혈압, 당뇨 중 하나라도 걸리신 분? 그럼 지금 당장 신발끈을 묶기 전에 영상 끝까지 보세요. 첫 번째, 수면 6시간 미만일 때 새벽 운동은 심장을 2배로 무겁게 만듭니다. 미국 심장학회 연구에 따르면 심근경색 위험이 2.4배 폭증한다고 해요. 두 번째, 공복에 강도 높은 유산소는 혈당 폭탄을 만들어요. 간이 글리코겐을 다 써버리면 저혈당, 쇼크가 올 수 있어 아주 조심해야 해. 이른 새벽은 기온도 낮아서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간단해요. 일단 10분 스트레칭으로 몸 깨우고 한두 모금씩 물만 보충하세요. 그리고 저강도 걷기 20분으로 몸을 예열한 뒤 본 운동에 돌입하세요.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. 무조건은 없습니다. 당신의 몸이 거부하면 해가 뜰 때까지 푹 자는 게 최고의 운동이에요. 이제 걷기에 대한 오해와 진실이 풀렸지. 지니 시니어 스튜디오는 앞으로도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건강 이야기를 계속 들려줄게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. 여기까지 끝.